간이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간이 망가지기 전에 꼭 먹어야 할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바삭합니다. 첫 번째, 커피입니다. 블랙커피는 간 지방 축적을 줄이고 지방간 간경변 간암 위험을 낮춥니다. 특히 커피 속 클로로겐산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간 세포 손상을 막고 지방 대사를 촉진합니다. 또한 카페스톨과 카와웰 성분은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켜 발암물질 해독 능력을 높입니다. 두 번째, 녹차입니다. 녹차 속 카테킨은 간 효소 수치를 낮추고 염증을 완화하며 지방간 위험을 줄여줍니다. 또한 간암 위험 감소와도 연관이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. 세 번째, 베리류입니다. 블루베리, 크랜베리 등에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간 세포를 보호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합니다. 또한 간 염증 억제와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. 네 번째, 브로콜리를 비롯한 십자화과 채소입니다. 이 채소들은 해독 효소 생성을 촉진하고 간 지방 축적을 예방합니다. 간 해독 경로를 활성화해 간 건강을 전반적으로 지켜줍니다. 다섯 번째, 연어와 고등어 같은 기름진 생선입니다. 오메가3 지방산이 간 지방과 염증을 줄이고 간 기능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. 또한 혈중 지방 수치를 조절하는 효과도 있습니다. 커피, 녹차, 베리류, 브로콜리, 그리고 연어. 이 5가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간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